반갑습니다. HAO 김진환입니다. 얼굴이 잘 안 보이죠? 왜냐면은 제가 어제 피부과를 갔다 오고 그제 사랑니를 뽑았어요. 그래서 얼굴이 말이 아니라서 제가 오늘 약간 이렇게 조금 신비주의 바이브로 가려고 합니다. 오늘 저랑 브랜드 두 개를 보실 건데, 제가 최근에 이제 좀 방문했던 샵들에서 진행하고 있는 브랜드를 제가 브이로그식으로 좀 담아왔어요. 근데 이렇게 담아오던 와중에 이제 또 브랜드 측에서 찍어가신 김에 기획전이랑 프로모션 이런 거를 좀 해주신다 그래가지고, 광고 아니지만 여러분들이 이제 기획전 들어가서 조금 할인된 가격에 만나보실 수 있게 만나보려고 하고, 오늘 만날 브랜드는 두 개인데 처음으로는 에센셜 바이 이큐엘입니다. 에센셜 바이 이큐엘 제가 예전에 광고 찍었던 거 기억하시나요? 그 당시에도 굉장히 반응이 좋았고, 제가 실제로 가서 옷을 보면서도 와, 역시 한섬에서 하는 이런 에센셜 옷들의 뭔가 퀄리티라던가 그런 퀄리티 대비 가격대 이런 것들이 정말 괜찮다고 생각했던 브랜드가 에센셜 바이 이큐엘인데, 어, 이번 시즌에 조금 뭔가 욕심을 좀 내신 것 같더라고요. 실제로 그래서 제가 이제 저번 주쯤에 다녀왔는데 저도 보면서 굉장히 놀랐어요. 앞으로 에센셜 바이 이큐엘이라는 브랜드가 얼마나 더 많은 걸 보여줄 수 있을까 그런 생각을 했고, 그 다음에 이큐엘 그로브도 제가 처음 가봤거든요. 이제 에센셜 찍으러. 어, 되게 좋은 게 많더라고요. 그러니까 물론 아이템, 뭐 브랜드 옷들뿐만 아니라 오브제 같은 것들, 식기류들, 잔 이런 것들, 그 다음에 위층에서 지금 그 가구 팝업을 하고 있습니다. 보테가 디엔지라고 빈티지 가구 되게 유명한, 여러분들 아마 다 아실 거예요. 거기서 팝업을 하고 있는데 그런 것도 방문을 해보시면 너무 좋을 것 같고, 누누라는 브랜드가 또 있었는데 그 이제 홀리데이 컬렉션 해가지고 여러분들 이제 연말에 연인이나 친구들끼리 파티 같은 거 하실 때 그 잔 같은 것들이 이렇게 프로모션도 같이 그 그로브 자체에서 진행을 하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영상 보시고 에센셜 바이 이큐엘 보러 가시는 것도 너무 좋은데, 가시는 김에 뭔가 보테가 디엔지나 누누 이런 것들도 보고 오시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먼저 저희 에센셜 바이 이큐엘 한번 보러 가겠습니다. 반갑습니다. HAO 김진환입니다. 뒤에 트리가 참 예쁘네요. 여기는 성수의 이큐엘 그로브 라운지입니다. 이큐엘 라운지 와서 에센셜 이큐엘 좀 찍으려고. 진짜 괜찮은 옷들 많고, 사실 이제 그때까지는 옷들이 기본적인 부분, 스탠다드한 부분에 있어서 되게 좋다 이런 얘기를 했었는데 그냥 옷이 되게 플랫했잖아요. 이번 시즌 들어서면서 옷들이 조금 디테일 있는 것들 이런 게 많이 나왔는데 그런 거 좀 소개하고 싶어서 입어보고 소개도 좀 하고, 근데 제가 찍는다고 했더니 또 기획전을 해주신대요. 광고 아닌데 기획전을? <laughs> 그러니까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트리 한번 보고 가세요. 트리 너무 귀엽다. 일단 에센셜 바이 이큐엘 진짜 재밌는 게 일단 옷들이 되게 어두워요. 약간 디자이너분의 취향이 아마 반영이 많이 됩니다. 저기 지금 디자이너분 뒷모습 와 계신데 그러니까 우리가 항상 제일 어렵다고 생각하는 컬러, 그러니까 괜찮은 아이템을 찾기가 힘든 컬러가 이제 블랙이거든요. 근데 예전에 에센셜 패딩이 되게 다른 여타 아이템들 되게 플랫했다면 이제 디테일이 좀 있어요. 그러니까 이 패딩 이거 진짜 예쁘더라고. 이거 한번 입어볼까? 첫 번째 이거, 이거 패딩인데 그러니까 옛날에는 에센셜에서 아우터 나오면 되게 플랫했어요. 그러니까 약간 에센셜 바이 이큐엘에서 패딩 만들면 퀼팅 되게 정직하게 들어가 있는 아이템 딱 약간 숏으로 해서 후드 달려있고 탈부착되는 요런 거 나왔을 것 같은데 그게 아니라는 거죠. 약간 bomber 형태 이런 식으로 퀼팅 없는 요런 식의 아이템이 이번에 나왔다. 이 패딩 너무 예쁘더라고요. 이거 지금 제가 라지 사이즈 입고 있는데 그 기획전 해주시는 거 아세요?
아, 그래요?
네, 기획전 해주신대요. 이 패딩 정말 괜찮습니다. 가격이 그리고 이십구만 구천 원이에요. 그러니까 진짜 좋은 가격에 디테일이 없는 게 이건 디테일이잖아. 다 퀼팅 있게 나오니까 이런 것들이 있으면 되게 좋죠.
좋아요. 저도 입어보고 싶어요.
그 다음에 카라 가디건인데 이거 진짜 좋다. 이거 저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여러분. 약간 요런 원사 터치감 없는 걸로 만들었었을 것 같은데 이제 예전에 에센셜이었으면 이런 식으로 원사에서 약간 비침이 있는 조금 hairy한 느낌의 원사로 나온 게 일단 마음에 들고, 그냥 가디건을 했었을 것 같은데 카라 가디건을 한 핏감도 너무 좋아요. 지금 제 전체 룩이 약간 제가 요즘 좀 찾는 약간 이런 식으로 넥 부분에서 컬러 포인트 주고 밑에 이런 식으로 조금 무난한 것들 깔면서 요런 바이브인데 그런 거에 쓰기에 굉장히 좋은 아이템이 아닌가. 그리고 코트 이너나 이런 걸로 쓰기가 너무 좋죠. 이런 거를 여러분들이 이너로 쓰시는 게 굉장히 그 스타일링을 다르게 가져가시는 방법 중에 하나거든요. 자, 다 보셨는데 어떠세요? 딱 아시겠죠? 제가 말한 어, 되게 스탠다드한 거 했었는데 어, 아니네? 뭔가 디자인성이 그래도 조금 있네? 근데 그 디자인성 들어간 되게 밸런스가 좋네? 과하지 않은 부분에서 되게 잘 넣어놨다. 이런 생각을 여러분들이 하시지 않았을까? 이런 생각이 또 들고, 영상에서 제가 말했지만 뭐 정말 광고 이런 게 아니에요. 아닌데 기획전 또 할인해 주신다 그래가지고 여러분 들어가서 보시면 너무 좋습니다. 제가 가서 봤을 때 가격보다 오늘 링크에 있는 기획전 가격이 더 좋아요. 제가 갔을 때는 안 해주셨거든요. <laughs> 어쨌든 그래서 오늘 영상 보시고 한번 들어가서 보시면 좋을 것 같고, 그 다음에 저랑 두 번째로 보실 브랜드는 서브네이션입니다. 제가 다녀온 지 꽤 됐어요. 한 한 달 정도 됐는데 어, 그 당시에 이제 옵스큐라 스토어 도산점에서 디렉터분과 이렇게 직접 모셔가지고 팝업 스토어를 진행하면서 얘기를 조금 나누고 왔습니다. 오픈 전에 가서 디렉터분 잡아가지고 통역을 해주셔가지고 같이 얘기를 나누고 왔는데, 영상에서 보시면 아시겠지만 굉장히 젊은 일본 브랜드 느낌이 납니다. 여러분들이 이런 걸 머리에 넣어두시고 영상을 보시면 훨씬 좋을 것 같거든요. 바로 볼게요. 여기는 옵스큐라 도산스토어입니다. 옵스큐라 도산스토어. 제가 참 자주 오는 것 같아요. 이제 막 정이 가고 막 그래. <laughs> 오늘 왜 왔냐면 일본 브랜드 중에 썸네이션이라고 옵스큐라 스토어에서 이제 처음으로 한국에 바잉을 해오면서 이번에 팝업을 같이 진행하는 브랜드가 있어서 제가 나온 김에 마침 오늘 프라이빗 데이에 여기 디렉터님도 같이 계시고 이제 일본분 같이 계시고 통역도 계세요. 그래서 같이 조금 얘기를 나눠보고 지금 입고 있습니다. 지금 입고 있는데 여러분들이 지금 입고 있는 거 보시고 어떤 느낌인지 한번 눈에 넣어두셨다가 이따 디렉터님이랑 얘기 나누는 거 들어보시고 옷 조금 더 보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저희 디렉터님을 이제 모셨습니다. 간단하게 <laughs>
안녕하세요. 네, 저는 아, 타이세입니다. 에, 사브레이션즈 디렉터입니다.
어, 어쨌든 한국에 지금 처음으로 오프라인 스토어에서 보여주시는 만큼 간단히 한번 브랜드에 대한 소개나 이런 거 해주시면 좋을 것 같거든요.
サブレーションズは、えっと、相反するふたつの要素をこう掛け合わす、融合するブランドです。コレクションをセクションっていう感じで分けていて、えっと、今回のテーマが super good, super bad っていう感じで、優秀な男の子の日常のお洋服と、まあ、ちょっと不良っぽい、あの、悪い男の子の日常のお洋服をテーマに融合してます。
그래서 제가 옷을 쭉 봤는데 제가 느꼈을 때는 이번 시즌 테마의 기조도 있겠지만 기본 브랜드의 전개 자체의 방식이 소재감, 패브릭에 되게 신경을 조금 많이 쓰시는 것 같아요. 제가 옷 쭉 봤고 지금 입고 있는 팬츠나 이따 뭐 보여드릴 제품도 그렇지만 패브릭이 굉장히 좋거든요. 그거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서.
基本的にサブレーションズは今までオンラインでしか、えっと、販売してなくて、やっぱりこう初めてお客様に買ってもらうときに一番のこだわりとしては、オンラインで届くので生地を触れないから、えっと、初めてファーストタッチするときに、あ、すごい、あの、生地を触っただけでもいいって思ってもらえるのをまず心がけていて、えっと、デザインを先にするっていうよりかは生地を先に選んでからデザインするみたいなこだわりがあって、基本的に生地はほぼ、まあ、ほとんど日本の生地で、えっと、本当にメゾンとか、えっと、ラグジュアリーが使うような生地をあのサブレーションズに落とし込んで、色とかはこう別注をかけて、あの日本の工場と一緒に取り組んでます。
지금 입고 계신 이 디렉터님의 옷이 일단 위아래 전부 셋업, 머플러까지 그 서블레이션의 옷이기 때문에 요거를 제일 마음에 드는 피스라서 입고 계시겠죠? 그래서 한번 요거를 통해서 서블레이션 옷을 한번 소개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서.
今回はハリスツイードっていう、こうイギリス、イギリスのツイードを、えっと、僕らがこうオリジナルで、えっと、別注して、パターンとかも自分たちで考えて生地を作っていて、でハリスツイードってすごく重たい印象なのを、えっと、ちょっとこう別注で生地を若干こう軽く仕上げてもらってるので、すごく着やすい仕様になってます。でマフラーも今回はその Super Good Super Bad、えー、 Sublimations University <laughs> いや、いや<laughs> のサッカーマフラーみたいな感じで、えっと、作っていて、まあ、大判でこう、こう、なんていうんだろう、普通にスタイリングするのもかっこいいんですけど、こうジャケットの中にこういちまい入れるのもすごい素敵なので、やってみてほしいなっていう感じです。
Super Good I believe. はい。그래서 이렇게 브랜드에 대한 얘기는 들어보고 이제 마지막으로 뭐 옆나라긴 하지만 한국에서 이렇게 팝업 스토어를 하게 된 계기가 있으면 조금 궁금하긴 하거든요.
うん。
왜냐면 일본에서도 거의 온라인 주력으로 전개를 하신다고 했는데 한국의 지금 옵스큐라 스토어에서 팝업을 하니까 혹시 특별한 이유나 계기가 있는지 한번 물어봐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えっと、僕がもともとすごく韓国が大好きで、えっと、ずっとこう自分の、あのブランドを韓国の人に着てほしいなっていう思いもあったのと、やっぱりこうファッションはやっぱりこうアジアの方がすごくなんか熱、熱があるし、か韓国も今ファッションにすごくおしゃれな人が多いので、やっぱりこうたくさんこう海外のおしゃれな人に手に取ってほしいってところで、まずはこう韓国を選んだっていうのもありますし、韓国人のファッションも好きなので、そういう韓国の方に知ってほしいなと思ってやりました。
어, 굉장히 좋은 선택을 좋은 샵에서 하셨네요.
なんか本当にいい国をいいショップで選んでましたね。
아.
<laughs>
감사합니다.
그래서 오늘 인터뷰 뭐 이렇게 간단하게 해봤는데 이제 저희는 옷을 봐야 되니까 또 여기서 이제 디렉터님은 인사를 드리고 옷 한번 보고 마무리 해보면 될 것 같습니다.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어. 그래서 제가 지금 입고 있는 셔츠랑 이렇게 팬츠, 이거 팬츠가 진짜 괜찮거든요. 팬츠를 조금 보여드리면 이 제품인데 여기 이제 벨트 디테일처럼 연출해서 이렇게 양옆으로 끼워서 입는 팬츠거든요. 근데 이게 원단이 진짜 좋아요. 이거 원단 한번 가까이서 한번 찍어주실 수 있나요? 이제 제가 이 얼핏 듣기로는 질센 더로땡에서 쓰는 원단과 같은 공장에서 만드셨다고 해요. 근데 뭐 사실 원단이나 공장 이런 것도 중요하지만 딱 봤을 때 태가 나는 옷이 맞습니다. 제가 지금 입고 있는 이 팬츠인데 저는 사실 이게 사이즈가 좀 커가지고 지금 많이 올려 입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원단감 너무 잘 보이고 이런 게 좋네요. 근데 super good, super bad 이렇게 해서 되게 그 역설적인 걸 표- 쓴다고 하셨잖아요. 그런 게 잘 보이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 해리스 트위드 쓴 아까 입고 있었던 셋업이나 이런 자켓 같은 것들도 그렇게 막 포멀하지는 않거든요. 핏이나 이런 것들이 정석적인 클래식 핏이 아닙니다. 되게 슬림하고 요즘 느낌의 핏에서 그러니까 그게 super bad 쪽에 가깝겠죠. 이런 전통적인 해리스 트위드나 이런 걸 쓰는 게 super good 쪽에 가깝겠죠. 그런 것들을 계속 기저에 깔고 이 전개를 하시는 것 같고, 이런 거 그러니까 소재감 얘기한 게 제가 이런 거거든요. 지금 제가 입고 있는 요거랑 같은 버전인데 원단만 다르죠. 사실 이런 원단을 쓰는 게 쉽지 않으니까. 음, 요거는 솔직히 말하면 디테일 이런 부분도 있겠지만 뭐 무광 버튼에 쓰고 이런 것도 있겠지만 그런 거보다도 원단으로 때려박는 옷이기 때문에 원단이 진짜 중요해요. 근데 만져보면 확실히 중량감이나 이런 게 있고 터치감 이런 게 되게 좋습니다. 그래서 셋업 제품들이 조금 이쪽에서 super good 느낌이 많이 났다면 저쪽으로 가시면 슈퍼 배드 느낌이 나는 옷이 있거든요. 한번 볼게요. 아예 좀 느낌이 다르죠? 이런 것들이 전판에 프린트로 들어가는, 그리고 아이템 카테고리가 확 달라지는 게 느껴지시죠? 저쪽에서 셔츠, 뭐 팬츠류의 슬랙스였다면 눈카라 자켓인데 후드 포켓 같은 게 들어있고 밑에 스트랩이 들어있는 이런 것들이 나오고, 그 다음에 팬츠도 이런 것, 조금 더 라운지 팬츠 느낌, 편한 느낌의 이런 팬츠들이 나와서 이런 게 예쁘더라고요. 요거 데님 자켓이라고 할까요? 요런 게 사실 데님 소재가 너무 좋고 부자재가 마음에 들어요. 이런 것들 다 신경 써서 만든 티가 나서 액션 플리츠 뒤쪽으로 해서 지퍼 들어가는 이런 부분도 있고, 뒤쪽으로 보시면 뭐 이런 것들 좀 기본적인 니트나 가디건인데 이런 아가의 패턴이나 컬러감 강하게 쓴 이런 것들이 있네요. 이런 것들, 이런 거 되게 귀엽네요. 가디건. 그리고 이제 스카프, 이제 약간 이런 타이 셔츠 같은 것들도 나옵니다. 근데 하나 진짜 좋은 거는 원단감은 만지는 옷마다 진짜 좋네요. 음. 우리나라에서도 일본 원단을 많이 이제 쓰지만 일본에 있으면 우리가 말하는 일본 원단이 자기 나라 원단이잖아요. 얼마나 더 다양하게 쓸 수 있겠어. 그러니까 조금 더 베리에이션의 폭이 넓은 거죠. 이런 것들이 이제 배드 쪽일 것 같은데 요거 팬츠 컬러는 진짜 예쁘죠? 베스트도 이런 식으로 딱 예쁘게 이런 round neck의 코트 같은 이런 것들도 좋고, 이게 아까 보여드렸던 제품이랑 디테일이 비슷하네요. 데님으로 돼 있었던 저 페이드 자켓 같은 거랑 이런 것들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딱 그 트렌디함과 그 다음에 포멀함, 근데 그 포멀함이 뭔가 옷의 핏감이나 이런 거보다도 그 패브릭에서 나오는 조금 힘이 있거든요. 그런 거의 밸런스가 굉장히 잘 잡힌 브랜드인 것 같고, 직관적으로 그 아이덴티티 확인할 수 있는 저런 아이템들도 있지만 제가 생각했을 때 뭔가 제가 입고 있는 셔츠 자켓이나 팬츠 이런 것들이 확실히 매력적인 브랜드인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그래서 이렇게 하면 서브네이션 저랑 다 보셨습니다. 네, 이렇게 영상 보셨는데 괜찮죠? 오늘 사실 영상을 뭘 올릴까 하다가 최근에 되게 괜찮은 브랜드 두 개나 찍었는데 아, 이거를 좀 빨리 공유를 하고 싶다 이런 생각이 들어서 제가 여러분들 보여드렸고, 정말 괜찮은 브랜드들을 제가 직접 가서 보고 오는 게 너무 좋았다 이런 말씀을 드리고 싶고, 사실 여러분들이 직접 나가서 옷을 보시는 게 베스트입니다. 정말로 저도 많이 돌아다니면서 옷들을 보고 이러지만 항상 드리는 말씀이 직접 가서 보세요예요. 어쨌든 여러분들이 팝업 정보나 이런 것들을 보고 들으셨을 때 정말 시간을 내서 한번 가서 보시는 게 온라인으로 백 번 보는 것보다 일 점 오 배는 나아요. 두 배까지는 아닌데 백 번 보면 <laughs> 한 일 점 오 배는 낫습니다. 그래서 오늘 저랑 이렇게 브랜드 두 개 보셨고, 오늘도 재밌게 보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리고 다음에 더 재밌고 제대로 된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할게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